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좋은 선택을 도와드리는 부동산 길잡이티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원대 앞까지 약 팔 분, 황등센터까지는 삼 분 거리에 위치한 황등면 죽촌리 올수리된 소형주택 소개해드립니다. 주택의 외관 살펴드리고 있습니다. 본주택은 계획관리대지 육백육십 제곱미터 약 칠십구 평 규모입니다. 차량으로 황등센터, 시장, 면사무소, 은행 등까지는 삼 분, 원대 앞까지는 팔 분 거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내외부 모두 수리해 놓으신 상태입니다. 삼 킬로와트 태양광 패널 설치되어 있고요. 외부 창고도 있습니다. 깔끔하게 수리된 작은 규모의 시골주택입니다. 주택 내부로 들어갑니다. 연면적 이십 평 규모로 단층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올수리 상태입니다. 방 둘, 다락방 둘, 거실, 거실과 분리된 주방, 그리고 욕실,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편백나무 시공해 놓으셨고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거실 한편으로는 작은 서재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서재 안쪽으로는 제법 규모가 큰 화장실 겸 욕실 마련되어 있습니다. 거실입니다. 남쪽을 바라보고 있어 아주 환하게 햇빛이 들어오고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일 층에 방 두 개 그리고 다락에 두 개 있는 상태입니다. 거실과 분리된 형태의 주방입니다. 그리고 다락방입니다.
상세 설명은 영상 하단 설명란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 현장 방문 시 꼼꼼하게 확인 설명드리겠습니다. 기타 문의는 언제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큰 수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한 가성비 좋은 주택으로 추천드립니다. 또 황등 시내 생활권으로 생활권 또한 아주 우수합니다. 부동산 매수, 매도, 유튜브 광고 촬영 문의 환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감사드립니다.